사랑하고 싶은 가을.
사랑받고 싶은 가을.
사랑한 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11월 첫째 주 위클리뉴스 달릿 공동체 아가페 목장과 함께 시작할게요.
지금
카이스트 캠퍼스 전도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후 1시에 학부 도서관 앞에서 있습니다. 특별히 요셉 지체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린다고 하니 함께 하셔서 주님이 찾으시는 귀한 양을 찾아보아요. 문의는 이은호 형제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카이스트 크리스천의 축제인 예수잔치가 11월 6일에서 9일까지 저녁 8시부터 카이스트 태울관 미래홀에서 열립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축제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긍휼사역부에서 청년 교사들을 모집합니다. 매주 주일 아침 찬양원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며 섬길 교사와 중고등 학생들의 멘토가 되어주실 선생님들을 모집합니다. 귀한 섬김의 자리에 동참하고 싶으시다면 이대원 형제에게 문의해주세요. 하나됨 대회가 가을의 끝자락을 잡고자 이번 주 토요일 계룡산 등반을 합니다. 오전 10시 교회에서 출발하여 오후 3시 전에 돌아오는 일정입니다. 참고로 맛있는 점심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시간에 부담 갖지 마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킵니다. 올 한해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와 찬송드립니다. 훈련 학교들이 진행 중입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는 목요일 대입 수학 능력 시험이 있습니다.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연속 예배가 본당에서 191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결실의 계절인 이 가을, 성령의 열매 맺는 여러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세요.